네, 안녕하세요, 스타즈입니다. 오늘 제가 마크인데, 마크, 뭐, 이거 스카이 블럭이에요. 보세요. 와, 이거 대셔, 오, 저기 상자. 이거 근데, 보세요. 작은 소리 완전 상자요. 진짜, 쓰지. 이미 이미 알고 있던 것들, 점수 열두 개, 지 열 개, 다이아 한 개. 에너지 슬라임볼, 분발하세요. 그렇죠로. 굿! 네, 시작할게요. 오, 상자. 오, 침대가 있어. 영양동까지 있네. 일단 설치하고 침대 설치해서 자요. 약간 좋았다 일단. 좋았던 일단 일단 자요. 자면 끝! 다시 깨어났어요. 하고 싶은데 블럭이 없어요. 근데 곡괭이가 여기서 만들면 되겠네요. 됐다. 뭐 씨 한 개 나왔고 그 다음에 뼈가루 됐어요. 뼈가루 열다섯 개 끝. 초스피드로 오, 떨어지는 줄. 떨어져 아이템 없어져요. 안돼! 내 미래! 내가 저 그럴 건데. 안 되는데 내 미래. 갑자기 나왔더네 제가요. 응? 다른 것은 여기 있어요. 일단 위에 다섯 개 넣고 곡괭이. 일단 여기까지 방스타즈였습니다.